레위기 십 장 성경 공부 진행하겠습니다. 자, 레위기 십 장에 들어가면은 이제 에, 거기 보면은 일 장부터 아니 레위기 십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 레위기 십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 여기 보면 이제 아, 나답과 아비후, 아론의 두 아들이죠. 나답과 아비후가 그만 다른 불을 그만 하나님께 드리다가 어떻게 됐습니까? 그럼 하나님께서 이 나답과 아비후를 저주해서 이 그만 이 두 사람이 갑자기 죽었어요. 음. 그러니까 이 나답과 아비후는 제단의 불을, 어? 제단의 불을 드려, 그러니까 제단에 있는 불을 어? 하나님 앞에 가져와서 예? 드려야 되는데 거기 제단에서 가지고 오지 않은 다른 불. 그래서 십 장 일 절에 보면은 레위기 십 장 일 절에 보면은 다른 불을 여호와 앞에 드리니, 여기서 다른 불, 다른 불. 그러니까 거룩한 불이 아니라 이거예요. 거룩한. 예. 그러니까 제단에서 이, 예, 이, 그 제단에는 불로 어, 향로에 그 불을 담아야 되는데, 그 향로에 그 향에 그 불을 이렇게 딱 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은 거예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이걸 영적으로 얘기하면은 예, 이런 다른 불을 가지고는 속죄가 안 되는 거죠. 불은 또 거룩하게 하는 영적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어, 하나님께서는 이 아론의 두 아들을 그만 그 자리에서 그냥 이 다른 불을 드렸다고 해가지고 하나님이 저들을 저주해서 그 자리에서 죽었어요. 그러니까 거룩한 하나님 앞에 다른 불을 가지고 왔다는 건 이건 굉장히 치명적인 죄란 말이에요. 예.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은 거룩한 분이에요. 여기 삼 절에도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나는 나를 가까이 하는 자들 중에서 거룩하게 되겠고 온 백성 앞에서 영광을 받을 것이다. 음. 이렇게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인데 거룩하지 않은 불, 제단에서 나오지 않은 불을 하나님 앞에 분향하니까 당연히 하나님께서 진노하셔서 이 두 엘르아살, 아니 저, 저, 저 나답과 아비후를 어때요? 그냥 그 자리에서 죽인 거예요. 예.
어, 이러한 일에 대해서 어, 아론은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어? 두 아들이 하나님 앞에 저주받아 죽었지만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불평하는 것이 전혀 그런 모습이 안 나와요. 예. 이게 이 아론이 참된 겸손을 보여주는 거죠. 진정으로 은혜 받은 모습을 보여주는 거예요. 예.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하시는 일에 대해서 그 주권, 그분이 하시는 일에 순종하고 복종해야 돼요. 아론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두 아들이 저주받아 죽었다고 해서 아론이 막 불평을 하고 하나님 원망했다면 아마 아론도 하나님께서 그냥 두지 않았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아론은 하나님 앞에서 잠잠히 하나님의 하시는 모든 일은 옳은, 옳다 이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옳다는 거예요, 옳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날 신자들이 배워 참 얻어야 할 영적 교훈은 이게 아닌가 싶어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대해서 철저하게 인정, 복종, 순종하기보단 불평, 원망, 뭐 왜 내 뜻대로 안 되냐, 왜 하나님께서 내 뜻을 이루어주지 않느냐, 뭐 또, 또 안 좋은 일이 있거나 뭐 그러면은 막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하죠. 교회에 대한 불평도 하고 영적인 불평을 해요. 그게 이제 하나님 앞에서는 크게 잘못된 거예요. 아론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아론은 나중에 보면 알지만 아론은 십구 절에 보면 알지만 아론은 굉장히 겸손한 모습. 하나님이 하시는 모든 일은 옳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기. 우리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한다는 건 바로 이런 거예요. 욥도 그랬고 아론도 그랬고. 그러니까 항상 우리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옳습니다 라고 그렇게 해야 돼요. 이 나답과 아비후는 참 어리석었죠. 음, 하나님을 경홀히 여긴 거예요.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을 우습게 여긴 거예요. 사실 오늘날 교회도 보면은 이 wcc, 동성애, 페미니즘, 종교다원주의, 종교평주의, 어, 뭐 이런 것들 다 보십시오. 이거 다 다른 불이에요. 다른 불. 다른 복음. 예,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는, 역시 그것도 지금은 교회들이 점점 점점 부정하죠. 행위로 구원받으려고 하고. 어, 그러니까 지금은 교회 안에 이렇게 다른 불이 많아요. 다른 불이 많아요. 그러니까 이런 다른 불을 추구하거나 이 다른 불을 마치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거라 여기면은 그거는 큰 착각이고 아주 영적으로 심각한 오해죠, 오해. 예. 그래서 우리는 어떤 일이 있어도 이 다른 불을 들으면 안 되고 하나님이 정한 거룩한 말씀대로, 하나님이 정해주신 대로, 또 어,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에 근거한 참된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팔 절에서 십일 절에는 이 제사장들은 어때요? 회막에 들어갈 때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마라 그랬어요. 그리하면, 그리하여 죽음을 면하여라. 그래서 너희 대대로 영원한 규례이다. 이게 이제 아까 이제 우리가 나답과 아비후가 이게 이제 술을 먹은 거예요. 결국은 이 둘이 술 취해가지고 어? 하나님 앞에 정해진 규례대로 이 제사를 어? 드리지 않고 불을 하나님 앞에 올바르게 분향하지 않고 술을 먹어가지고 인사불성이 되고 뭐 자기들이 뭐 하는지도 모르고 하다가 그래서 이 저주받은 거예요, 사실은. 그러니까 어? 아론에게 에? 너와 네 자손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에는, 그러니까 제사 드리러 갈 때는, 제사의 임무를 감당할 때는 술을 마시지 마라 이거예요. 괜히 술 먹고 어? 인사불성이 되고 무엇이 하는지도 모르고 하나님의 교훈과 규례를 잊어버리고 그냥 마구잡이로 하다가 그래서 결국 죽게 되는 겁니다. 예. 우리가 조심해야 돼. 오늘날 저 교회 안에 술 먹는 사람들이 많아요. 어? 직장에서 몰래 술 먹고 술을 먹는 걸 자꾸 합리화하는 사람도 있단 말이에요. 술. 어. 물론 어, 우리가 뭐 술 한두 잔 먹는다고 뭐 저주받고 그러, 지금 그런 얘기가 아니에요. 그런 얘기가 아니라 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세상에 아주 퇴폐적이고 아주 정욕적인 그 술 취함 있잖아요. 술. 술 먹고 온갖 추태와 죄짓고 악행하고 폭력, 아주 술로 인한 그 온갖 그 더럽고 악한 것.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런데 빠지면 안 된다 이거죠. 어? 그래서 우리 성도들 자체가 항상 에, 자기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늘 어떠한 이 거룩으로 서느냐 이거를 좀 주의해야 되는 거예요. 자, 이제 십이 절부터 십오 절까지는 음, 제사장 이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릴 때 십이 절 십오 절이에요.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릴 때 하나님으로부터 그러니까 받는 것, 음, 그 제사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그 제사장들을 위해서 제물의 일부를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제사장들은 이 제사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몫이 있어요. 그 몫은 제사장 외에는 먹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 제사장과 제사장 가족들만 먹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십사 절에 흔들어 바치는 가슴과 들어 바치는 넓적다리는 너와 네 아들과 딸들이 너와 함께 정결한 곳에서 먹을 수 있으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의 희생제, 화목제 희생제물 가운데서 네 몫과 네 아들들의 몫으로 주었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제사장들의 몫이 있죠. 제사장들. 예. 그래서 제사장들은 제단에서 나온 것을 가지고 먹고 마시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오늘날 교회가 목회자에게 사례를 지불하는 거죠. 그거하고 영적인 원리가 똑같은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교회에서 목회자들에게 마땅히 줘야 될 사례를 줘야 되는 거예요. 그걸 안 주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합당하지 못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사람들의, 이스라엘 백성이 이 광야에 있을 때 제사장들이 먹을 몫은 그 제물, 즉 이스라엘 백성들이 갖다 바친 그 제물에서 제사장 몫을 떼어가지고 그것을 제사장들이 먹을 수 있도록 하나님이 딱 만들어 놓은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것이 하나님께서 정하신 명령이죠. 그래서 십오 절에 보니까 그것이 여호와의 명령하신 대로 너와 대로 너와 너와 함께한 네 자손에게 영원한 몫이 될 것이다. 예. 그러니까 이스라엘에서 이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사장들과 그들의 그 가족들은, 식솔들은 이 제단에서 나온 거룩한 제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저들이 먹고 마시도록 하나님이 섭리하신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십, 십육 절에서 이십 절을 보면은, 아론의 이 아들들이, 여기서 아론의 남은 아들들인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또 잘못한 거예요. 또 잘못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보니까, 예, 그래서 이제, 어, 저들이 그 잘못한 거는, 어, 이게, 이게 아론이 제대로 가르치지 않은 거죠. 아론이 제대로 가르쳤어야 돼요. 예. 그러니까 이 엘르아살과 이다말에게 에, 이 하나님, 이 모세가 노했어요. 노해서 이 속죄 제물은 지극히 거룩한 것인데 너희는 어찌 이것을 거룩한 곳에서 먹지 않았느냐? 이것은 여호와께서 너희가 회중의 죄를 담당하여 여호와 앞에서 그들을 위해 속죄하게 하시려고 너희에게 주신 것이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이제 이런 걸 몰랐던지 아니면은 한쪽 귀로 듣고 흘려버린 거예요. 분명히 하나님께서 음? 정, 너와 함께 정결한 곳에서 먹을 수 있으니 십사 절에 있잖아요. 정결한. 아무 데서나 먹지 말고 정결한, 딱 정해진 곳에서 먹어라. 이게 정해진 곳. 어.
십팔 절에 그 피는 성소 안으로 들여오지 않을, 않는 것이니 너희는 내가 명령한 대로 반드시 그것을 거룩한 곳에서 먹어야만 했다. 먹어야만 했다. 근데 어, 제대로 저들이 그렇게 하지 않으니까 모세가 그 엘르아살 이다말에게 아주 노한 거예요. 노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여기서 알 것은 이제 레위기 자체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제사의 원리를 반드시 하나님이 정해놓은 이대로 하라는 것을 아주 철저하게 하나님께서 정해놨어요. 근데, 근데 불구하고, 어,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니, 그 제사장들부터가, 여긴 이 제사장들이죠. 아론, 그 다음에 이제, 어, 나답과 아비후, 엘르아살과 이다말. 이들이 이제, 에, 하나님 앞에서, 어, 하나님이 정한 규례대로 하지 않는 것. 이게 지금, 아, 이 십 장에 보면은 주 내용이 사실 이겁니다. 예. 우리는 항상, 어, 말씀, 정해진 규례대로 해야 됩니다. 이거는, 어, 우리 모든 교회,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정해진 하나님의 뜻이에요. 예. 그래서 우리는 우리 마음대로, 어, 근데 물론 이제 오늘날 교회야 뭐 마음대로 하죠. 오늘날 교회는, 어, 그냥 마음대로 되는 대로 즉흥적이고, 또 심지어는 뭐 세상에 유행하는 대로, 세상이 원하는 대로 또 하기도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것 자체가 굉장히 잘못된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가 이 레위기 십 장에 보면은 하여튼, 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드러낸 거예요. 드러내서, 예, 설령, 응? 제사장일지라도, 응? 하나님의 거룩함에 합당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심판한다는 것을, 예, 보여주는 것입니다. 자, 자, 오늘은 이제 여기 레위기 십 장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